아, 잠시만, 저 에임 갑자기 안 좋아져.
상대를 잘못 골랐네.
그래서 그런가?
뒤치는 항상 옳은 겁니다. 저도 뒤치 당했거든요. 빨개졌고.
예.
아, 이 판 아까 필 겁나 받아서 이 판 잘 안 될 필인데? 아닌가?
이래서 원조 대들아 건들면 안 되는.
오! 아저씨! 왜
사람 도는
예, 예?
꼬이셨어요? 싸꼬였네, 이 친구.
아, 죄송해요.
싸꼬였네. 해줌 마세요?
아, 너무 일찍 꼴버렸네.
다 쓸어.
<clears throat> 저도 이렇게 빨리 꿀 줄.
아씨.
싹 다 쓸어버려.
왠지 모르겠는데 한 명만 못 맞추.
와씨. 반응속도 좋았는데 깝이다. 실화인가?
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이렇게 올라가면 똑같은 실패.
아! 네 얼굴한테 죽었다. 아! 아, 사람이 눈 막을라.
안돼!
싹 다 쓸어버려.
어, 뭐야, 누구한테 죽었어?
어, 깜짝이야. 뒤치 당해버렸네?
이래서 원조 대들아 건들면 안 되는 거야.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인생이 다 그런 거야.
사람 보는
아, 저 얼굴이 잘한다.
응급처치.
안돼! 뒤치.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와, 애쉬 벌써 황금무기 가진 사람들이 생겨났네. 항모가 벌써 있네. 음.
똑같은 목적은 없어.
깜짝이야, 나노야.
싹 다 쓸어버리지.
어?
시간 딱 맞췄네.
어, 사장님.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뒤치! 아! 아, 뒤치!
아, 잠시만, 저 에임 갑자기 안 좋아져.
상대를 잘못 골랐네.
그래서 그런가?
뒤치는 항상 옳은 겁니다. 저도 뒤치 당했거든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뒤치하려다 뒤치 당했.
샷건 기분 나쁘네, 샷건.
아니, 뒤치했다고 뒤치를 해버리네.
손 좀 덜어줘. 어디를 대수가.
어?
음. 얘들아, 이제 한숨 돌려도 돼. 시간 딱 맞춰.
어, 치킨님도 일 등 한번 만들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어? 하, 일단 만들어준다면서요.
똑같은 실수만
아저씨! 아니, 아저씨!
아, 근데 뺏기가 갑자기 싫어졌어요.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살아나자마자 뒤져버리네, 계속. 와, 십 점 가까이 차이 나잖아요. 어쩔 거예요, 왜? 일 등하고 이 등이 십 점 가까이 차이 난다고요. 반성하세요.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깜짝이야, 씨.
안녕히 가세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아, 양가.
안 돼!
치킨
인생이 아직 상대를 긁으려 작정하고 몰랐던
만만치 않게 보이셨나 본데. 잘한만.
벌써 고였는데, 지금. 고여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아, 이제부터 테스트 들어서 애쉬 한번 지내야겠다. 너무 꿀잼인데?
없었는데.
손에 너무, 너무 익어버렸는데? 애쉬가?
똑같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
역시 저격캐는 한방전이지. 오!
와, 방금 패 좀 지렸다. 거의 뭐 핵이었는데. 어? 안돼. 또 이 등이야. 어, 삼 등하고 일 점 차이. 지린다.